많이 주셨어요.
네, 무투랑 보이죠?
왜 이러세요? 저는 상금이 원래 없는 줄 알았어요, 저런 분들.
네, 지금 링님은 창을 활용한 진영으로 유결을 하셨고요. Salvatore 투님, 이쁜 고양이 양을 가진 크리스찬 용병을 잡으셨네요.
대세 고양이.
일단 역시 활이라면 점사죠. 네, 그런 용병을 사용해서 일단 해결하고 시작했네요.
활의 특징이죠.
전체적인 조합을 좀 본다면 전체적인 조합을 본다면 개발자님이 봤을 때는 어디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나요? 조합만 봤을 때.
일단은 링님 같은 경우에는 근접 용병 위주의 안정적인 진영을 사용하고요. Salvatore 투님 같은 경우에는 한 턴에 하나씩 녹일 수 있는 그런 딜, 딜이 강한 용병 조합을 사용하시고 계신데요. 일단은 지금 무투전이라는 거는 체력 게이지가 상당히 일반 리그보다는 페널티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Salvatore 투님이 좀 더 좋은 진영을 선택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근접이 많은 부분을 활용해서 지금 기우, Salvatore 투님의 기우사 용병이 폭염의 대지를 시전했는데요. 이 폭염의 대지는 전체 max 체력 게이지를 줄여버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네, 상당히 치명적입니다.
네.
네, 지금 오디세우스 무장해제하고 봉인의, 발, 발키리 용병의 봉인의 검이 들어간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네.
지금도 포인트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하나가 이미 사망한 상태에서 전투가 좀 기울었고요.
네.
채팅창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살바토르 선수가 우승할 거다라는 분들이 몇 분 좀 보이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 조합이라든가 여러 가지 실력이라든가 아분들의 컨디션 같은 것도 굉장히 좀 뛰어난 것 같죠, 확실히?
네, 그렇죠. 네, 살바토어님이 리그에 대해서 많은 애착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 대세 조합보다는 다른 조합 같은 걸 많이 생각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살바토어님이 그런 면에서 유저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네, 네임드 리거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해적이 지금 주인공을 공격하고 있는데 아직 딜이 그렇게 세게 들어가진 않은 모습이고요. 맹독의 공격이 걸려서 행동력 페널티가 있긴 한데 그 정도는 네, 다른 용병이 충분히 딜을 할 수 있으면서 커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예, 채팅창에 전우회가 사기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전후의 마법도 네, 피격을 받은 데미지를 같은 진영에 있는 용병들과 나눠받게 되는 마법인데
이게 그 보통 알피지에서 나오는 영혼의 고리, 어, 스피릿 링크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셈이죠. 네, 네, 맞습니다.
어, 사기 스킬이잖아요, 사실 진짜로. 맞아요, 아니 맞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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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laughs>
<laughs> 그만큼 많은 유저분들이 이 지금 아, 전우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나중에 뭐 밸런스 패치라든가 이런 거가 있을 때 조금
변경이 된다고 확정 드릴 수는 없는데 다양한 여러 방면을 반영해서 여러 유저 의견들을 취합한 다음에 그에 대한 적절한 해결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믿어주세요. <laughs>
<laughs> 아, 믿고 기다리면 밸런스 맞, 맞춰진다.
네, 네.
아, 나를 믿어라 그런 느낌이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번 경기도 Salvatore 투님이 지금 용병 세 마리 잡으셨고 링님께서 승려 하나 잡으시긴 했는데 전세가 많이 기울어진 게 지금 보이고 있네요.
네.
죄송스럽지만 Salvatore 투님 대 꿈꾸는 고양이님의 대결은 결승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승리가 많이 기운 느낌이네요.
네. 여해적하고 지금 주인공이 봉인해금 때문에 물리 공격이 봉인된 상태고, 네, 승려마저 죽어버린 상태에서 이제 림님은 딱히 할 게 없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네. 든든히 버티고 계시네요.
네. 하지만 이제 마지막 공격으로 여해적은 죽게 될 것 같고요. 현재강타로 스턴. 주인공은 이제 행동불능이 돼서 딱히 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마무리되는 상황이고.
네, 마무리 될 것 같네요. 그러면서 채팅창에서 Salvatore님 응원을 많이 해주고 계시네요.
네.
Salvatore님 승리하게 되신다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